어르신들 안녕하세요. 효자마당의 효녀 레블입니다. 어르신들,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시죠? 오늘은 우리 일상 속 또 다른 위험, 바로 지하철 소매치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르신들, 지금 이 영상 꼭 주변 분들과 같이 보세요. 혹시 여러분 지하철에서 소매치기를 당하거나 목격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안타깝게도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지하철에서 소매치기 피해를 겪고 있대요. 특히 주의력이 떨어지는 어르신들이나 술에 취한 사람이 표적이 되기 쉬운데요. 그래서 출퇴근 시간처럼 붐비는 시간대나 심야 시간대에는 더욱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소매치기범들은 어떤 식으로 범행을 저지르고 있을까요? 어머님, 아버님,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집중하세요. 가장 흔한 수법은 승객들이 한눈을 팔고 있을 때 가방이나 주머니에서 손을 넣어서 몰래 물건을 꺼내가는 것입니다. 멍하니 창밖을 보고 있거나 스마트폰에 집중하고 있을 때 범행이 이뤄지기 쉽죠. 그리고 복잡한 지하철 안에서 일부러 승객과 부딪히면서 현금이나 신용카드를 꺼내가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조심성 없이 가방을 열어놓은 채로 졸고 있는 사람을 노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런 지하철 소매치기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경각심을 갖는 것입니다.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지하철 안에서 잠들거나 멍하게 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은 항상 몸 앞쪽에 메고요. 중요한 소지품들은 주머니보다는 가방 안쪽에 보관해 주세요. 좀 튼튼하고 개폐가 어려운 그런 튼튼한 가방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꽉 찬 만원 지하철에서는 남의 접촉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일부러 몸을 누가 부딪힌다면 의심해 볼 필요가 있겠죠? 혹시라도 소매치기 피해를 당하셨다면 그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승무원이나 역무원에게 즉시 신고해야 됩니다. 역사 내에 씨씨티비를 확인해서 수상한 인물을 특정해 볼 수가 있고요. 경찰 협조를 통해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거든요. 아울러서 분실물 센터나 유실물 보관소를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소매치기로 인한 피해는 단순히 물질적 손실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이 차 피해도 발생할 수 있고요. 정신적 충격, 그 후유증이 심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지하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 이용 시에도 소매치기 예방수칙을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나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는 마음가짐으로 한순간도 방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가족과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는 소중한 정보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지하철은 우리 모두의 공간입니다. 조금만 더 눈을 크게 뜨고 마음을 열고 살펴본다면 소매치기 없는 안전한 지하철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효자마당의 효녀 레블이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효자마당 효자마당 우리의 효자마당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주는 우리의 법.